아, 괜찮아요.
빠르게.
마음 편하게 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포티즌 e스포츠 본부 BD팀의 이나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포티즌 e스포츠본부 PR팀 김용환입니다. 저희 회사 프레임 글로벌 스포티즌은 국내 최초 스포츠 마케팅 회사로 지금 현재는 라이엇게임즈 e스포츠 마스터 에이전시로 LCK는 물론 발로란트 e스포츠인 VCT를 포함해서 스폰서십, PR, 그리고 브랜드, 이벤트, 소셜 업무 등 여러 가지 일을 맡아서 하고 있고요. 저희 PR팀은 일단 라이엇게임즈 e스포츠의 대회 홍보 위주로 많은 일을 하고 있고요. 미디어 응대를 주 업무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기초적으로 해야 되는 것은 보도자료 작성 및 배포, 그리고 공지문 작성 및 배포, 그리고 현장의 LCK 기자실이나 대회 현장 미디어 응대, 이런 일들을 주로 하고 있고요.
저희 팀에서는 LCK와 VCT의 스폰서 management랑 hospitality 업무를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제가 LCK에서 대표적으로 하고 있는 업무는 티파니의 counterpart로서 저희 결승전 세레모니 할 때 티파니 제품이 잘 나갈 수 있도록, 그리고 잘 각인돼서 이제 선수들에게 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업무가 대표적으로 소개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외 VCT 관련돼서는 스폰서분들의 이제 로고라든지 이미지가 방송에 잘 나갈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취합해서 방송 전달하는 이런 업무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기억에 남는 순간은 일단 올해 발로란트 마스터스, 도쿄에서 열린 거기 마스터스에 출장도 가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16박 17일 일정으로 꽤 길게 갔다 왔는데 갔던 하루하루가 너무 너무 즐거웠어요. 진짜 올해 있었던 일 중에서 가장 행복했을 일정인 만큼 너무 재밌었고, 마스터스에 참가한 해외 선수들 인터뷰 저희 소셜팀이랑 같이 협업을 해서 제가 인터뷰를 하고 발로란트 e스포츠 코리아 채널에 포스팅돼서 좋은 반응을 얻어내는 걸 보고 되게 뿌듯했어요.
소소하게 뿌듯했던 순간은 저희가 준비했던 그런 방송 광고들이 화면에 잘 나갔을 때, 문제없이 진행되었을 때가 소소하게 이제 뿌듯한 순간인 것 같고, 가장 크게 제가 이제 뿌듯함을 느끼는 순간은 아무래도 저희가 준비한 그 티파니 시상식과 그 세레머니 장면이 잘 나갔을 때 그게 가장 뿌듯한 순간인 것 같습니다.
라이엇 게임즈에 들어가는 게 아닌 이상 제일 가까이서 LCK나 발로란트 챔피언스 투어 관련 업무를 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게 아닐까. 친구들한테 뭐 일 뭐해 소개할 때도 나 그냥 LCK 관련 일해 하면은 오 진짜? 막 이렇게 다 게임하는 친구들이니까 뭐 부러워하고 그런 게 아무래도 가장 좋은 부분 중 하나인 것 같아요. 평소대로라면 티켓 못 구해서 못 갔을 결승전을 어쨌든 일하러 가는 거지만 가서 보게 되니까 이번 월즈도 일하러 가겠지만 현장에서 볼 수 있다는 것에 되게 감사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아까 용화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LCK나 VCT 관련된 업무를 할 수 있고 저희 동생이 또 LCK의 굉장히 오랜 팬이기 때문에 동생이 너무나도 좋아합니다. 제가 뭔가 따로 챙겨주거나 하지 않아도 그냥 이제 누나가 거기서 일을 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부분이 저도 많이 뿌듯한 것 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저희가 이제 리그나 이런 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관련 굿즈들이 되게 많이 생겨요. 그래서 그냥 옷을 안 사요. 받거나 아니면 관련 굿즈를 저희가 사비로 사거나. 예.
VCT나 LCK 관련해서 apparel 받기도 하고 워낙 저희 눈에 자꾸 들어오니까 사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자주 입고 출근을 하고 있고.
회사에 뭐 그런 외적인 그런 건 없나요? 문화가 너무 좋다라든가.
그거 한번 소개해드려볼까요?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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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그 위원장 있으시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아, 뭐 노조위원장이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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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건 아니고 제가 좀 더 더하자면 어쨌든 저희
<laughs>
운영위원장.
본부원들이 다 게임을 너무 좋아하고 e스포츠를 너무 좋아해서 경기 있는 다음 날에 회사 아침에 오면은 어제 경기 대해서 얘기할 때도 있고 오늘 아침에도 아시안 게임 틀어놓고 보기도 하고 뭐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그냥 게임 회사 다니는 느낌, e스포츠 회사 다니는 느낌이라 너무 편안하고요.
맞아요. <laughs> 네.
되게 자유롭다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사내대회 같은 것도 열어서 뭐 친목을 다지는 거나 경쟁을 하는 거나 에서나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또 뭐, 아니, 뭐 있어요?
제가 첫 입사하고 첫날 이제 식사를 하러 갔는데 식사 대화의 주제가 LCK와 스포츠인 것부터 너무 새로웠고 또 저의 관심사랑 맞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식사하는 내내 이야기 나누는 게 너무 즐겁고 새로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회사에서 식사를 하러 가서 그런 얘기를 하기가 쉽지 않은데 네, 그런 게 좀 재밌었어요. 너무.
제가 e스포츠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제가 대학교 1학년 때가 2012년이었거든요. 그때 롤이 이제 한국에서 유행하기 시작하고 2012년 월드 챔피언십에 이제 아주부 프로스트였죠, 그 당시에. 그거 결승전을 동기들이랑 같이 보면서 제가 원래 다른 스포츠도 보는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아, 이것도 다른 스포츠들처럼 같이 뭐 감동을 느낄 수 있고 같이 분해할 수 있구나, 아, 다른 스포츠랑 되게 비슷하구나 하면서 관심을 갖게 된 거는 그때였어요.
저도 e스포츠에 관심을 갖게 된 거는 오버워치 에이펙스 시절에 이제 유튜브 알고리즘을 통해서 선수들의 다큐멘터리 같은 거를 보다가 게임에도 빠지고 또 경기도 관람하게 되었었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e스포츠에 대한 관심이 시작되면서 아, e스포츠의 그 승패에 따라서 저의 감정이 좌지우지되고 또 그들의 콘텐츠에 따라서 같이 감동을 받고 같이 이제 응원하게 되는 게 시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대학교를 다니면서 나도 이 e스포츠의 일원이 돼서 함께 하고 싶다, 여기에 함께 기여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는 제가 이제 대학교를 다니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찾아서 어떻게든 다 지원을 해보고 그 기회를 찾으려고 발버둥을 쳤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e스포츠 관련된 활동을 하면서 가장 마지막 코스가 이제 GGA였는데요. GGA를 통해서 어떻게든 e스포츠와 관련된 무언가 완성된 결과물을 하나씩 만드는 게 좀 많이 뿌듯했던 것 같아요. 그런 기회가 사실 스스로 할 수도 있지만 전문적인 곳에서 주는 그런 질문이라든지 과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수행하고 그거를 채워가면서 좀 많이 기뻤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여기서 강의를 듣고 그러고 나서는 다른 회사에 다니고 있다가 한번 저희 그 GGA 디스코드에 상시 인재풀을 모집한다라는 글이 있었어요. 그래서 당시에 다니던 회사는 저의 업무가 e스포츠는 아니었기 때문에 언젠가는 쓸 일이 있겠지 하고 일단 넣었었어요. 상시 인재풀에. 그리고 그 기회를 통해서 한 12월 초에 제의가 왔었고 그 경로를 통해서 스포티즌 입사하게 됐습니다.
졸업을 하고 한국에 들어와서 일자리를 찾다가 아직도 e스포츠 재밌는데 일해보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해서 이것저것 일을 찾아보게 되다가 젠지가 하는 프로그램이래 하고 클릭해봤더니 되게 괜찮네 하고 마침 일도 안 하고 있었고 또 나오자마자 신청하고 붙어서 들었고 수업 듣는 느낌이었어요. 강의 듣는 느낌이었는데 대학교 강의 듣는 거랑은 조금 다른 게 어쨌든 제가 하고 싶었던 거를 배우고 점수에 대한 부담감이 좀 덜 하다 보니까 좀 맘 편하게 할 수 있고, 제일 저한테 도움이 되었던 건 GGA를 통해 얻었던 네트워킹이 아마 제일 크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e스포츠 업계가 좁다면 되게 좁다고 할 수 있을 만큼 GGA를 통해서 얻은 그런 네트워킹이 저에게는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취업적인 부분에서나 관련 대화를 나누는 거에서나 그런 부분이 제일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 GGA 수강했던 분들이랑 같이 따로 디스코드 서버를 만들어서 뭐 업계 주요 뉴스나 뭐 현황 공유 등을 뭐 주에 한 번씩이나 뭐 달에 한 번씩은 했었어요. 되게 좋았었습니다. 저는 이제 따로 이력서를 넣은 건 아니고 GGA를 통해서 면접 기회를 받았습니다.
저도 이 e스포츠 업계에 들어오기 위해 오랜 기간 열심히 공부를 해왔던 입장에서 여기에 남아서 오래오래 일을 하고 싶은 게 이제 첫 번째 목표고, 당연히 그러기 위해서는 저에게 필요한 역량이 너무나도 지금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관련된 이제 비즈니스라든지 이런 업무들을 많이 공부를 해서 조금 더 전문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게 저의 가까운 목표인 것 같습니다. <laughs>
기회가 되는 한 최대한 오래 있고 싶고, 뭐 10년 하면 질린다 이런 소리를 듣긴 하거든요. 뭐 오래 하신 분들한테 힘들어진다 이런 소리 듣는데 뭐 10년 해봐야 아는 거고, 그런 거는 뭐 그때 가서도 이제 전용진 캐스터님처럼 뭐 30대에도 e스포츠 관련 업계를 하고 있고 30대에는 40대에도 하고 싶다 뭐 이런 느낌으로 말하고 싶어요.
저는 아카데미나 대외 활동이나 이런 e스포츠라는 택이 붙은 어떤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은 재지 말고 그냥 도전해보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때그때 업무들이 과연 나중에 내가 하고 싶은 일과 연관이 돼 있을까라는 고민을 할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심판을 가보기도 하고 뭐 소셜 이미지나 영상을 만들기도 하고 정말 꼭 지금 하고 있는 스폰서십 비즈니스 관련된 업무가 아니더라도 정말 다양한 e스포츠랑 관련된 활동을 해봤는데 이것들이 어찌됐든 양분이 되어서 제가 커뮤니케이션 할 때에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어떤 양분이 되기도 하고 어디에든 쓸모가 있기 때문에 저는 모든 활동이든 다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 진짜로 하시고 싶은 일이 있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시고, 워라밸이 그렇게 좋다고는 할 수 없어서 되게 만족을 하지 않는 이상 힘든 게 쌓이고 쌓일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 감안해서라도 내가 이 업계에서 하고 싶은 일을 하고 할 수 있으면 네, 준비를 잘 해서 그런 쪽으로 더 포커스를 두는 게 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